2021년 시장이 되게 좋았거든요. S&P 500, 나스닥 다 20% 이상 올랐는데요. 그 잘 나가는 월가의 고수들이 모여있는 헤지펀드 중에서 시장을 이긴 게 단 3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우리 현실적으로 장기적으로 수익을 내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구독자 사연도 포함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저한테 미국에서 계신 분들이 사연을 많이 보내주세요. 재밌어요. <laughs> 저도 미국에 있는 이야기들이 재밌어가지고 자꾸 보게 되는데, 야, 이 구독자분은 S&P 500에 속하는 회사에서 일하고 계신데요. 어딘지 궁금하네요. 500개 중에 하나 상장회사에 다니고 계신 거죠. 금융보험. 이러면 회사가 몇 개 안 되는데 <laughs> 금융회사 몇 개 안 되는데, 그죠? S&P 500 중에 해봐야 몇십 개 안으로 들어올 텐데 30대 초반 직장인이시래요. 지난주에 제가 라이브에서 401k라는 걸 소개해드렸는데 더 다양한 게 많더라고요. 여러분, 미국은 제도가 너무 좋은 게 많아요. 부러워요 진짜. 401k는 직장에서 해주는 것도 있죠. 그리고 529라고 하는 게 있는데, 야, 이건 또 이런 게 있네요, 여러분. 529라고 해서 대학 학자금 펀드래요. 그러니까 가족이 대학 갈 때 꺼내서 쓸 수 있게 해준대요. 세금도 면제해준대요. 야, 이거 약간 유대인 투자법처럼, 야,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모아주면 또 정부에서 세금도 깎아주고, 세상에 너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자녀분 대학 갈 때까지 모아주시려고, 와, 이러면 자녀분이 이제 대학 갈 때 엄마 아빠가 딱, 야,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줬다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엄청난 무기를 얻고 시작하는 거네요, 대학 생활을. 근데 딱 401k와 529, 그러니까 이 직장연금과 대학 펀드는 개별 주식 못 사고 펀드만 살 수 있으니까 S&P 500이나 큰 지수, 러셀 3000도 결국은 지수죠. 예, 이런 걸 대부분으로 하고 적립식 투자하고 계신 거예요. 자, 요거까지 잘하고 계셨는데 시장 지수만 사기는 뭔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거 개인 퇴직연금, 우리나라 치면 IRP 같은 거 맞죠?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올해 핫한 주식들 많이 적으셨는데 뭐 루시드 모터, 팔란티어, 뭐 소파이 엄청 많잖아요. 핫하다고 하는 거. 그런 것들 찾아다니면서 나름 장기 투자한다고 해보고 저점 찾아서 들어가 보고, 그런데 올해 수익률 보면 재밌습니다. 정작 적립식으로 한 두 계좌는 시장 수익률과 거의 유사하죠. 왜냐면 연초부터 쭉 적립했으니까 이 정도면 시장 수익률과 거의 동일한 거죠. 근데 직접 운용하신 건 수익률이 2%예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고백해 주신 거죠. 쉽지 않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정말 절망적이네요. 지수에 비하면. 결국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 보려고 열심히 노력했으나 그냥 신경 끄고 S&P 500이나 열심히 사고 놀고 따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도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한 해였습니다. 이게 참 연말 결산하면 늘 나오는 얘기예요. 물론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었던 이유는 2020년만 해도 개인 계좌가 훨씬 잘 됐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시죠? 근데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여기 포인트가 있는데, 어떤 해에는 개인들이 돈을 버는 장세가 있어요. 유망 종목 장세, 막 종목 장세가 있고, 2021년은 지수 장세였어요. 맞죠? 그러니까 소수의 종목만 오르고 그거 안 들고 있으면 시장보다 못 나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이걸 알고 있자라는 건데, 제가 말하는 거는 지금도 그래서 미국의 커뮤니티에 딱 이게 올라왔어요. 이게 많은 공감을 받고 있어요. 미국 시장은 좋은데 날아가죠. 제 포트폴리오, 그들의 포트폴리오, 그녀의 포트폴리오, 그의 포트폴리오는 <laughs> 폭격을 맞고 있습니다. 올해 증시를 요약한 짤이죠. 쉽지 않았다는 거죠. 시장은 막 역대급 두 자리 27%, 28%. 야, 이 말이 되는 수익률인가 싶을 정도인데, 그죠? 쉽지 않았다. 개인이 운용하는 포트폴리오는 대부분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공감이 됐는데, 뭐냐면 S&P 500 지수가 2021년에 27% 넘게 올랐대 하니까 야, 그러면 네 수익률도 엄청 좋았겠네 하니까 여기 이분이 표정이 어둡죠? 그다음에 이제 이분이 오른 건 맞지? 이렇게 다시 묻는데 이게 이제 많이 공감을 받고 있죠. 그러니까 시장은 올랐는데 내 주식만 안 오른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올해 이게 수익률이거든요. 2021년 결산입니다. 마소 50%, 엔비디아 130%, 구글 65%, 테슬라 50%, 애플 30% 막 이런데도 희한하게 내 주식은 별로 안 오르고 이 수익을 온전히 다 못 가져가고, 그렇죠? 언제 이렇게 올랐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죠? 매년 연말에 보면 그렇습니다. <laughs> 왜 나만 못 벌었지? 막 이런 생각 들고. 그래서 진짜 매년 시장을 이긴 게 어렵고 단타 치거나 해가지고는 평범한 사람이 벌긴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장에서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조금 팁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 책에도 넣어놓은 내용인데요. 우리가 자꾸 1년 단위로 혹은 짧게 왔다 갔다 하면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있습니다. 작년에만 해도 꼴찌였던 애들이 에너지, 금융, 리츠, 부동산이었는데 올해 압도적으로 1등 했습니다. 그리고 IT만 있고 나머지는 시장보다 다 못했어요. 그러니까 올해 에너지 주식, 리츠, 금융, IT 없었으면 시장보다 못 나간 겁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에너지 이런 거, 금융 이런 거 개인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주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개인들이 돈을 많이 못 번 거죠. 이 비인기 주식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시장은 많이 올랐는데 내 주식은 안 오른 그런 재미없는 장세, 작년과는 다른 그런 장세가 된 거죠. 그렇게 되니까 또 내년 되면 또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분이 막 그럼 이제 아 이제 에너지 사야지 막 이러는데 또 그럼 내년에 또 다시 수익률이 좀 저조할 수 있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엉덩이 무겁게 갖고 있으라는 말이 그런 말 같아요. 1년마다 평가하지 말고. 그래서 보시면은 헤지펀드도 마찬가지예요. 알만한 유명한 투자의 대가들도 운영하는 펀드도 여기 담겨 있는데요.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은 헤지펀드 중에서 수익률 27% 넘은 건 단 3개밖에 없습니다. 공개된 것 중에서 주요 펀드 중에서 나머지는 다 시장보다 못했고 심지어 마이너스도 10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이게 시장을 매년 이긴다는 게, 심지어 여기 레이달리오 투자의 대가 올해 공개한 펀드 수익률이 0.3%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얘네들은 금액이 너무 크기 때문에 시장을 이기는 게 어렵다. 그것도 맞고요. 이분들은 헤지하기 때문에 위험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맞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많은 기관들이, 내노라는 기관들이 시장 수익률 초과하는 것도 힘들기도 하다. 매년 이기는 게 참 어렵다. 그죠? 그렇게 생각 들고요. 그리고 특히 올해도요. 여러분들 혹시 느끼셨어요? 올해 5년 만에 처음으로 S&P 500이 나스닥을 이겼거든요. 이거 모르셨죠? 저는 되게 신기했거든요. 제가 미국 주식 2015년부터 하고 나서 한 번도 나스닥이 진 적이 없었어요. 올해가 2002년 이후로 가장 많이 S&P 500이 나스닥을 따돌린 해래요. 그리고 5년 중에서는 처음으로 5년 만에 S&P 500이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5년 동안은 QQQ 산 사람이 무조건 이긴 거예요. 야, S&P 500 왜 사냐? 나스닥 사면 되지. 근데 갑자기 올해는 또 분위기가 바뀐 거예요. 그렇죠? S&P 500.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왔다 갔다 합니다. 또 어떨 땐 S&P 500이 좋다가 어떨 땐 QQQ가 좋다가, 작년에는 ETF 한다 그러면 다들 뭐라 그랬어요. 재미없게 왜 하냐고. 근데 올해는 다들 지금 2021년 되니까 아, 소몽님 저는 그냥 ETF 할래요 라는 메일이 진짜 많이 왔어요. 2020년에는 ETF 재미없어요가 많았는데 2021년에는 ETF만 할래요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게 참 1년마다 이렇게 우리 마음이 막 바뀌어요. 그래서 진짜 투자로 장기간 돈 벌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대다수의 자산을 지수로 가져가고 장기 투자 되니까 강제 장투.
야, 근데 미국은 이렇게 강제 장투 제도가 있는 게 너무 부러워요. 세금도 면제해주고 혜택도 주니까. 그리고 개인 계좌는 역시 유망성장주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또 사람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전체 포트에 10에서 15 정도만 딱 잘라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괜찮아요. 이렇게. 근데 단 포인트는 1년마다 평가하지 마시고 좀 더 길게 보면 좋겠어요. 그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이 전략을 수시로 바꾸지 않게 하자. 예를 들어서 유망성장주라 그랬는데 그거 사가지고 1년 투자했는데 성과가 안 좋다고 그냥 팔아버리면 그것만큼 후회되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유망주면은 내가 그래도 한번 들고 가보자. 당장 올해 성과가 좀 안 좋지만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확실하게 잘 모르겠으면 그냥 확실하게 소몽님 저는 이제부터는 S&P 500만 모을래요 하시면은 그것도 1년 이상 쭉 가져가야 되는데 어떤 해는 S&P 500이 또 수익률이 안 좋거든요. 그럼 소몽님 저는 S&P 500 안 할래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전략을 바꾸다 보면은 이도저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구독자분은 이제 딱 이 전략을 세우셨으니까 대부분의 85%는 시장 지수, 15%는 유망주 이렇게 하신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쭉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전략을 안 바꾸도록. 제가 보면 주변에서 보면은 대부분 전략을 수시로 바꿔서 문제인 것 같아요. 종목을 잘 골라놓고도 에이 안 올라 하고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아 나는 ETF만 할래 그러다가 갑자기 조금 안 오르면 ETF 다 팔고 또 종목 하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없지만 본인이 정한 그 투자 원칙이나 전략을 한번 조금 더 길게 밀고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수익률 좀 안 나왔다고 해서 저도 보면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저는 올해 애플, 마소, AMD, 엔비디아, 테슬라가 여기 잘해줬거든요. 그쵸? 근데 얘는 세모고 얘는 되게 못했어요. 얘는 제 수익률 다 까먹었습니다. 올해 이쪽이. 그리고 reopening도 까먹었고 제 디즈니랑 이런 쪽이. 근데 또 내년엔 reopening이 좋을 수 있잖아요. 그쵸? 내년엔 배당주가 좋을 수 있고 이미 배당주가 지금 좋은 상황이고 돌고 돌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는 왔다 갔다 해봤거든요. 더 헷갈려요. <laughs> 요즘 요게 좋다더라 그래서 요게 갔다가 요즘 요게 좋다 그래서 요게 갔다가, 그거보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주식을 딱 정했으면 원칙에 맞게 픽스해서 좀 길게 들고 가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최소 1년 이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 주식에 한해서. 제가 한국 주식은 잘 모르겠고 미국 주식에 한해서. 그죠? 미국은 장투할 만하니까. 돌고 도는 인생이라고 하시는데 맞습니다. 돌고 도는 인생 같아요. 전 올해 유망성장주가 다 까먹었어요. 제 수익률. 이쪽에서 잘 해놓고 아쉽죠 뭐 저도. 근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 결과론적인 얘기니까. 그죠? 맞아요. 지금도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시는데 종목 어려우면 시장 지수 모아가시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걸 하다 말아요. S&P 500이나 나스닥, QQQ 이런 걸 모아간다고 했는데 이걸 하다가 조금 안 오르면 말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하시면 이제 올해 연초니까 내가 올해 1년 내내 한번 모아보자 이렇게 다짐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모르면 S&P 500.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게 S&P 500이나 나스닥 지수 50% 사보시고 비중을 종목을 50 정도 하다가 그래도 흥미가 있고 성과가 있는 것 같은데 하면 종목을 계속 하시고, 아, 나 아무리 봐도 종목 볼 시간도 없고 공부도 어렵고 그냥 지수 하려면 지수 비중 늘리시면 됩니다. 본인이 해봐야 됩니다. 진짜로. ETF로도 손실 내시는 분들 많아요. 아시죠? 올해 중국 ETF 투자했으면 다 손실입니다. 반토막 났어요. 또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ETF라고 무조건 안전하다? 그것도 또 아닙니다. 생각해보면 막상, 그죠? 아무리 좋은 ETF도 또 최고점에 물리면 손실 봐야 되고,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빨리 찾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얘기해봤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시장을 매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정한 원칙을 가지고 조금 더 길게 보고 가져갔으면 좋겠다. 우리는 개인이니까 헤지펀드조차도 매년 시장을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연들 많이 보내주시고 계신데요. 투자 경험담이나 노하우 같은 거 여기 메일로 보내주세요. 약소하지만 이모티콘이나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롭게 투자 다이어리가 나와서 소개 잠깐 드리겠습니다. 여기 실물 버전하고 디지털 버전 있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라이브에서 계속 보여드릴 거지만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꼭 필요했던 템플릿 위주로 만들어서 넣었습니다. 어떤 주식 고르는지, 매수 전 매도 전 체크리스트, 애플 왜 샀는지, 떨어질 때마다 이슈 기록해 놓기, 언제 팔지 이런 기준들도 같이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매매하면서 배운 것들 기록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고요. 하락장이나 조정장, 내가 가진 주식들 떨어졌을 때 또 멘탈 관리하는 마인드노트, 호재 악재 정리할 수 있는 공간 다양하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함께 같이 기록하면서 투자 성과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이어리는 소수박스.com 들어오시면 디지털 버전, 실물 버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행복 가득한 연말, 또 복 넘치는 새해 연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